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는데요. 앞서 이제 연결했을 때 군수님이 이제 보궐로 되셔가지고 반밖에 못했다. 앞으로 제대로 한번 펼쳐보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이제 당선자가 되셨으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을 위해서 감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부족한 저 백선기에게 이렇게 압도적인 승리를 안겨주신 칠곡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말로만 하는 군수가 아니고 실천과 행동하는 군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리를 만들고 또한 어르신들이 편안하고 청년들이 희망을 갖는 살기 좋은 칠곡으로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선거로 인하여 조금 분열된 그러한 민심들도 조기에 수습을 해서 화합되고 안정된 지역 분위기로 칠곡 발전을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중앙과 경상북도의 많은 예산을 확보함으로써 할 일 많은 칠곡에서 지역 발전을 조금이라도 앞당길 수 있는 그러한 칠곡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성원을 보내주신 모든 국민들께 감사를 드리며 상대 후보를 지지하신 분들께도 제가 귀 기울여 그분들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 늘 말씀해 주신 대로 우리 칠곡군을 위해서 또 열심히 또 4년을 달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 칠곡군은 경북의 인구 한 11, 2만 정도 되는 작은 이제 지방자치단체지만 평생학습 프로그램이 워낙 잘 돼 있어가지고요. 부산에서 유네스코 총회가 열릴 때 칠곡군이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평생학습 자치 프로그램 강연을 할 정도였거든요. 평생학습 도시 또 인문학 도시 칠곡이 더 발전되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